그림이 안 그려지고 마음이 편하지 않을 때 저는 이렇게 해요. 집 짓기도 하고 선으로 소품도 그리면서 집을 지을 때 벽돌을 하나하나 쌓듯이 그렇게 하루하루 조금씩 쌓아가면 그림 실력도 언젠가는 많이 늘어있지 않을까요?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단 모레가 더 실력이 늘겠죠. 생각만 하고 가만히 계신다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하지만 생각한 거를 실천을 한다면 지금보다는 나아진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그 날을 기다리며 연필을 잡았어요. 연필을 잡은 만큼 뭔가 이루어야 되겠죠? 근데 잘 이루어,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마시고 그냥 하자 생각하시면 못 그려도 어때요? 괜찮아요. 안 그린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그림을 그리실 때도 조금 설계, 설계라는 거는 머릿속에 생각하고 그거를 연필로 스케치하는 과정을 저는 설계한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떤 집을 그릴지 연필로 밑그림 그리시면 그게 그림의 설계도죠. 선 연습, 긴 선, 짧은 선. 넓은 면을 그릴 때는 반을 나누시고 또 그 반의 반을 나누셔서 하시면 어색하지 않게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좁은 공간은 짧은 선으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선을 쓰실 때 날아가는 선보다는 처음과 끝이 딱딱 만나게 해주시면 정리되어 보여서 완성했을 때도 깔끔하거든요. 이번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사선 그리기.
선의 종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대로 그냥 똑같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생각하신 대로, 외모가 다르듯이 생각도 다 다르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맘대로 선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 연습은 종이하고 펜만 있으면 되잖아요. 펜도 뭐 집에 굴러다니는 거 많죠. 볼펜도 있고 연필도 있고 네임펜도 있고 매직도 있고, 그거 가지고 뭐 종이도 하얀 종이가 아니어도 돼요. 뭐 굴러다니는 뭐 신문이나 잡지책, 뭐 애들이 쓰던 뭐 다이어리 이런 거에다가 그냥 그리시면 됩니다. 처음과 끝이 딱 만나게 선에 강약도 주면서 하시면 좋아요.